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배울 거는 이동평균선의 지지와 저항, 이거 먼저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해서 이동평균선에서 제일 중요한 요것을 이제 오늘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동평균선은 왜 우리가 사용하냐면은, 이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이 세력들의 세력, 이동평균선 이꼴 세력들의 운영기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혹은 사람의 마음이 들어있겠죠. 맞죠? 왜냐, 계속 상승하던 주식이 어느 정도 쉬는 구간에 오면 사람들이 일정하게 이제 여기서 그만하고 쉬자, 이런 관점들이 나오는 이 사람의 마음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이동평균선에는 이제 추세, 즉 이런 상승 추세 200일 정도 가면 사람들이 이제 추세 200일 정도 계속 상승하고 있다면 이건 추세적 상승이다. 요런 다양한 기능들이, 개념들이 이동평균선에 들어와 있겠죠. 그렇다면 또 거꾸로 이야기를 하면 주가가 상승할 때 이 이동평균선 때문에 주가가 막히는 경우가 생깁니다. 거꾸로 또 이동평균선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때 지지 저항을 생길 수가 있죠. 이게 결국 기간의 공식으로 만들어 놨다 보시면 되고, 자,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이 지지 저항이라는 말은, 자, 쉽게 설명드리면 여기 지지라는 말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을 때 하고 요때 지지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다가 펜을 딱 해가지고 그려볼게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가 주가 한 번씩 빠져요. 그죠? 빠지면 특정 이동평균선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럼 여기는 세력들이 관리하는 기간을 보시면 돼요. 그죠? 한 20일 단위로 세력이라는 게 꼭 우리가 말하는 작전 세력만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외국인, 기관, 개인 이렇게 세력들이 이렇게 많은 투자 주체 참여자라고 볼게요. 그죠? 들이 한 20, 여기 만약에 21일 이동 평균선이면은 20일만 되면 매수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20일 이동 평균선을 내려갔을 때는 이제 아하, 20일이 지나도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줄구나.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서 이 선을 지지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지 저항을 한꺼번에 할게요. 저항은 거꾸로 간단하죠.
저항도 간단한데 저항은 거꾸로 이렇게 가죠. 쫙 이래 가면은 이게 이제 저항선인데요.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가 가끔 주식이 상승을 하려고 시도를 하는데 특정 매도 세력이죠. 이게 21이동 평균선이면 세력들이 20일 정도 단위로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매도 세력이 더 센 거죠. 매수 세력보다. 이런 식으로 저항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요게 그 유명한 이동평균선의 지지 저항이고요. 진짜 그 다음에 이거 끝나고 나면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를 한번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이래가지고 오늘 이동평균선 쪽은 조금 기초적이기도 하고 또 보신 분들 원래 기본적인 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빨리 넘어가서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보조 차트 쪽에 이제 강의를 시작할 거라서 오늘 좀 빨리 할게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 저항이란 말은 말 그대로 지지를 하고 저항을 한다는 건데, 일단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만들어진 차트에서 있죠. 그걸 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삼성전자에서 지지 부분들이 얘들 이 종목은 상승세가 뚜렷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지할 때마다 지지선이 정확하게 잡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요렇게 한번 보시면 지금 요쪽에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얘가 단기 수급선으로 10일, 파란색이 10일이죠, 그죠? 요 상승 추세 때 10일에 이평선을 깨질 않았습니다. 그럼 얘는 지지가 10일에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깼다고 해도 20일 지지를 가지고 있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림이 나오죠. 그러면 얘는 단기적으로는 10일, 약간 길게 보면 20일에 이평선을 지키고 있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20일이 깨졌다는 거는 약간 길게 보는 추세가 무너졌다 개념으로 보실 수 있겠죠. 요런 돌파 자리에서 사가지고 꼭 참고 내가 단기로 수익을 먹을래 하면은 10일 이평선을 깨는 자리, 이 정도에서 매도를 하시고요. 그죠? 내가 조금 길게 먹어볼래? 조금 하면은 20일 이평선을 지키는 이 자리까지 65,000원에 사서 85,000원까지. 요게 매도 기술이죠. 이렇게 보시면 지지가 볼 수가 있고, 삼성전자가 여러 개가 있는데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지 저항선이라는 게 항상 달라집니다. 이게 각도가 가파를수록, 이건 제가 제 팁이고 노하우거든요. 책에는 이런 자료는 없습니다. 실전 노하우인데, 경사가 가팔라질수록 이동평균선은 짧게 잡는 게 좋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 보시면 얘는 경사가 이번에보다 느리죠. 약간 경사가 작죠. 요럴 때는 21일 평선을 가지고 갔던 거죠. 그럼 21일 평선 깰 때 이건 한번 매도 한번 할 수가 있죠. 요거를 20일이 잘 안 맞아서 24가 나오고요. 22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갑니다. 요새.
왜냐하면 이것도 이제 주식이라는 게 그 시간에, 그러니까 지금 뭐고 기간, 투자 기간이 예전에 토요일까지 했던 거를 주 5일로 바꿨고 뭐 이런 식의 다양한 것들로 인해서 약간의 이 이동평균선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거래 기간이 짧아진 거죠, 예전 비해서. 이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죠? 제 생각입니다, 이건. 그래서 이거 24 이동평균선 매매법이라는 책도 있고, 16일 이평선 매매법이라는 책도 있고, 13일 이평선으로 만들어 놓은 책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차트 대가들이죠. 차트 대가들이 만들어 놓은 건데, 이런 것도 보시면 참고할 만합니다. 요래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는 현재 그림 안 볼까요? 현재 그림 안 봤으니까. 현재 딱 그어 보면, 그럼 현재는 골든 크로스라 설명 안 드렸네, 그죠? 데드 크로스 한번 놨다가 이제 골든 크로스 들어간 자리, 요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 할 때 한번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지지 저항의 구간은 이제 지났고, 이게 상승 중일 때 지지 저항을, 이나 하락 중일 때 지지 저항 보시는 게 맞고, 박스권 횡보 때는 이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노하우는 설명이 안 돼 있어요. 어디 자료에 봐도. 근데 내가 해보니까 박스권일 때 굳이 지지 저항 볼 필요가 없고, 이 선과 이 선을 그어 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 선과 이 선에서 지지선이 이렇게 올라가느냐, 혹은 저항선이 올라가느냐, 이렇게 박스 추세를 그려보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이래 보시고 이제 그럼 오늘 저항, 두 번째 저항이란 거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저항의 대표적인 게 CJ, CGV가 있거든요. CJ, CGV가 보여드릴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저항도 있고 상승도 있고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가 다 나와 있거든요. 그 저항을 보여드리면 CJ, CGV가 요때 급락을 했잖아요. 영하. 이게 이제 코로나 때 정도 되는데요. 실적이 악화 우려가 된다면서 코로나 때 급락을 했는데 보시면 21일 이평선을 뚫지 못하는 그림이 나오죠. 그죠? 24로 해놨으니까 더 정확하죠. 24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막 체킹해 보니까 이게 그 종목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소형주, 중형주, 대형주에 따라서 이평선 좀 바꿔보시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운영하는 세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 고정해 놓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24 이평선을 봤을 때 지금 여기 이거 하락을 하다가 얘가 상승 시도를 계속 하다가 24일 이평선만 보면은 계속해서 두드려 맞고 가고 있죠. 요게 대표적인 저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저항을 알고 있게 되면 우리가 이제 아, 이런 구간에 저항이 오는구나. 이제 고수 이상은 요런 데서 매수해서 이렇게 가는데 우리는 이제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제일 처음에 하는 우리 초보나 입문자는 이제 배열은 제가 설명 한번 드렸죠. 정배열, 역배열 설명 드린 것 같긴 한데 기억이 또 안 나가지고. 그래서 배열상으로 정배열이 있는 종목을 잡으시는 것이 제일 유리합니다.
이해되셨죠? 지지저항과 노하우까지 한번 풀어드렸고, 이제 드디어 여러분과 할 것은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입니다. 아, 잠깐만, 내가 혹시나 또 중요한 포인트 설명드릴 게 있는가 한 번만 볼게요. 이동평균선 쪽에 웬만한 거 다 한 것 같거든요. 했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 하나만 알아도 사실은 그러니까 최고수들은 보조지표 많이 안 봅니다. 그냥 몇 개만 보고 바로 돌아가 수익을 내고 나갑니다. 그게 이제 최고수라고 부르거든요. 물론 또 차트 고수들은 또 보조지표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이 진리가 무조건 한 사람이 맞다 틀렸다 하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안 맞거든요. 다양한 투자자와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수익을 내는 것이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그죠? 이제 golden cross, dead cross 할게요. 아, 이거 사실은 이게 거의 역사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죠. 이제 우리 golden cross, dead cross 하면은 이제 주식할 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라운드가 넓어지죠. 근데 이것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분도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면 그냥 어렴풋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학문적으로 파고드는 golden cross, dead cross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이게 참고가 되실 수도 있고, 들으신 분은 아하, 복습 삼아 한번 들어볼까? 이런 개념으로 계속 주식을 reminding 하면서 또 repeat 하면서 계속 반복하고 복습을 하면서 옛날에 배웠던 것도 사람이 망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또 재탕을 해보시면 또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근데 영상을 보는 게 좀 시간적으로 줄일 수 있는 확률이 크죠. 그런 부분으로 감안하시면서 golden cross, dead cross 한번 볼게요. 골든 크로스, 우리가 그냥 아무거나 골든 크로스 이렇게 보지 않고 이론적으로는 60일선, 121선을 기본으로 합니다. 지금 두껍게 바꿔놨거든요. 60일, 120. 그래서 121선하고 60일선을 핵심으로 보고 요게 중기 추세선으로 봅니다. 골든 크로스 이론에서는 이게 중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서 이제 21 이평선을 단기 추세선으로 봅니다. 오, 내가 아는 거랑 좀 다르네, 그죠? 일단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20일 이평선이 60일이나 120일 이평선을 뚫을 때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드펜으로. 보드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보고 새로 만들까? 새로 만들게요. 자, 골든 크로스부터 설명할 거니까 선을 하나 그어 놓겠습니다. 골든 크로스. 자, 골든 크로스. 아, 자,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제 그걸 해가지고, 자, 골든 크로스 제목은 적어놔야지. 골든 크로스.
자, 골든 크로스입니다. 이거는 무엇이냐? 말 그대로 단기 추세선이 중장기 추세선을 뚫고 올라오는 걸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아주 굉장히 의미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여기 60일이 될 수도 있고 120일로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나 요거나 크게 상관없어요. 두 개 중에 하나 정도 보는데, 자, 포지션이 20일 이평선이 이렇게 뚫고 올라올 때, 20일 동안 이동, 20일의 주가 평균이 이 60일이나 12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올 때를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골든 크로스. 이해되시죠? 거꾸로 그럼 데드 크로스도 해야죠. 바로 해버릴게요. 오늘 이평선은 강의는 빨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분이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빨리 마무리를 해버리고, 그래도 이제 핵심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은 다 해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드 크로스. 자, 데드 크로스는 짠. 주가가 중기 추세가 이렇게 가고 있을 때 데드 크로스라는 거는 이제 20일 이평선이 60일이나 120일 이평선을 하향하는 경우 데드 크로스라고. 이해되시죠? 여러분이 이 개념을 가지고 5일을 20일로 바꾸든지 20일을 무슨 60일로 바꾸든지 이런 건 괜찮아요. 그러니까 기본 개념이 알약은 또 들어가 있는 죽어라 알약, 뒤져라 알약 됐습니다. 오케이. 이런 개념이 있으면서 주식을 하면 좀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 응용하셔서 이제 자기 툴로 만들어서 나는 golden cross, dead cross 장인이 되려면 거기서 이제 특징적인 것을 분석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항상 이 중요한 게 있는데 이론적이기도 하고 실전에서 제일 많이 나타나지만은 예를 들어서 golden dead cross에서 이렇게 내려, 우리 골든 크로스 더 많이 보겠다, 그죠? Golden cross. Golden cross에서 이렇게 날아가면은 반드시 이 자리에서 충격파가 옵니다. 이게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도하는 세력들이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빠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운 좋게 매수를 했으면 괜찮은데 매수 못한 사람은 이렇게 이제 이게 구름대가 나올 겁니다. 장통 구름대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가담하시는 게 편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사버리면 요 정도의 시간에 또 인고의 세월을 보내야 되거든요. 조금 이해되셨죠? 요 정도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 예제 그리고 데드 크로스 예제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강의 좀 길 것 같은데 길어도 끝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다 해버려야 여러분하고 이제부터 보조지표랑 이격도와 이동평균선 매매하기 뭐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 또 좀 더 테크니컬한 거 배우실 수가 있겠죠. 일단 이거 한번 할게요.
자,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 전부 다 나온 우리 CJ, CGV를 한번 보면 이제 그냥 끝납니다. 볼게요. 주가를 보면서 조금 확대를 해가면서 볼까요? 자, 됐죠? 여기 보시면 골든 크로스부터 한번 볼까요? 골든 크로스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죠? 자, 골든 크로스 라인이 보시면 이 굉장히 좀 재밌게 봐야 될 게 상당히 많이 있어요. 충격파가 항상 나오거든요. 바로 안 가요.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왜냐면 여기 보시면 매물벽이 있고, 그죠? 매물벽 항상 제가 그려놓는 매물벽이 있고, 자, 21일 평선, 이 오렌지색이죠. 21일 평선이, 그죠? 여기 있는 이게 60일, 여기 120이겠습니다. 그죠? 121 이평선을 뚫을 때 골든 크로스라고 했는데, 보시면 이 정도의 기간이 공백 기간이 더 생기죠. 분명히 뚫었으니까 지금 이전에 못 뚫었단 말이죠. 뚫지를 못했어요. 엄연한 추세 상승이 일어났다고는 볼 수가 없는데 여기서 한번 뚫었죠. 뚫다 또 죽었고. 자, 그러면 이제 그건 거죠. 여기서 만약에 짠 가가지고 뚫었을 때 여기랑 여기 차이점이 약간 있어요. 차이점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좀 난이도 높아져 버리겠는데 처음부터, 그죠? 문학에 요건 좀 빼고 합시다. 괜히 또 설명하면 헷갈리니까. 이게 심화 응용 난이도 부분은 좀 뺄게요. 그죠? 궁금하시면 또 제가 올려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121 이평선을 5일선이 깼어요. 결론적으로 여기 조금 어려워졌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항상 충격파와 상쇄파가 일어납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게 되면 기존의 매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름대나 파동대가 나오고, 얘는 완전히 한번 실패를 했다가 다시 복구가 되었습니다. 그죠? 이해되시죠? 요때가 아마 코로나, 그죠? 그 코로나 랠리 대충 이제 조절됐다고 들어왔다가 한번 밀렸다가 다시 가는. 그러면서 이제 완전 여기서 완전한 골드 크로스 나왔죠. 이해되셨죠? 요점을 봐도 분위기 좋았는데, 그죠? 분위기 좋았다가 죽었다가 다시 좋아졌어요. 이해되시죠? 이거 완전 정배열까지 만들었는데 여기서 실패하면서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제대로 나오면서 성공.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박스권의 패턴 횡보 중에서 엄연한 횡보 중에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는 박스권도 계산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네요. 책에도 없고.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 바로 이제 데드 크로스도 볼 수 있거든요. CJ, CGV. 데드 크로스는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21이평선이 하향을 뚫었죠. 여기 뚫고 여기 뚫고 배열까지 역배열로 바뀌었다. 완벽한 데드 크로스가 여기 한번 나왔습니다. 요때는 정배열 구간 중에 한번 떨어졌었고, 그죠? 배열이 완전 역배열로 바뀌면서 데드 크로스 뚫은 여기는 위험한 구간이 완전히 나왔죠. 그 다음 여기 한번 상승을 시도하던 주가가 또다시 데드 크로스를 한번 냈죠. 21이평선이 60일과 120일을 끊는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볼 게 있어요. 그냥 여기서 끝나도 되지만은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응용할 수 있는 거는, 자, 우리가 이런 상승 추세 중에, 자, 상승 추세 중에, 자, 이게 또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가 5일 이평선으로 보셔도 돼요. 자, 5일 이평선이, 이게 이제 5일 이평선이 뚫을 때 바로 뚫지도 않고 간다, 그죠? 5일 이평선이, 예, 10일 이평선을 뚫을 때 내려갔다 뚫죠. 요런 자리에서 한번 매수 가담해 보는 것도 하나의 그 매매 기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이해가 되시죠? 여기 5일이잖아요. 그죠? 5일 10일. 요쯤 보면 5일이 10일을 뚫고 올라갑니다. 그죠? 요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매수 가담해보고 홀딩. 그러니까 종목이 중장기성을 판단할 수 있으면 홀딩이라는 걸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차트만 보면 홀딩이 안 될 때가 있어요. 한번 쭉 빠질 때. 근데 아, 이거는 코로나 끝나고 갈 거야 하면 요 자리에서 살짝 흔들거려도 이제 골든 크로스 구간에서 한번 홀딩 해볼 수가 있죠. 그럼 얘는 단기적으로 한번 먹을 수가 있죠. 그죠? 요런 수급 읽어내는 방법도 가능해집니다. 그죠? 그냥 이평선을 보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지만 요렇게 매매 기법들을 응용하다 보면 스스로가 타점도 잡아보고 매도 타점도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근데 주식을 공부를 안 하고 계속 이제 매도 부분을 모르게 되면 결국 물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부하신 분이 철저히 살아남습니다. 언제까지 가르쳐줘도 이제 공부를 안 하게 되면 이런 걸 모르니까, 그리고 자기 관점이 없으면 주식이 어려워져. 항상 그래서 공부하시는 관점은 너무 잔소리 많이 한 것 같지만, 그럼 요것도 지금 봤을 때는 분위기가, 삼성전자 분위기가 딱 골든크로스 났네요. 그죠? 20일 이론상입니다. 항상. 그죠? 5일 이평선이, 그러니까 요거는 21 이평선도 조금 남았는데 이 정도 탁 들어가면, 얘가 이렇게 탁 들어가면 진짜 매수 포인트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면서 지금 20일이 안 올라갔잖아요. 올라가면서 얘가 박스 그리면은 좀 그냥 그래 하고 보고 있고, 박스가 아니고 20일이 이렇게 이동되기 시작된다고 하면은 얘는 이제 21 이평선 타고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골든 크로스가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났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잘 된 거 보면 재밌긴 한데, 보시면 여기 진짜 21 이평선 있죠. 21 이평선이 완전하게 얘는 추세를, 이런 종목은 완전히 추세를 그리면서 갔기 때문에 21 이평선이 여기 있고 121 이평선을 먼저 뚫고 61 이평선까지 뚫고, 그죠? 여기 121입니다. 61 이평선 먼저 뚫고 그 다음에 121 이평선까지 뚫으면서 완전한 골든크로스가 됐고, 그리고 마지막 확인 사살이 61 이평선이 121 이평선을 뚫으면서 완전 추세 전환을 알려준 신호가 되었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성장성이 있어야 이제 요런 거 잘 보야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이렇게 이제 급등을 날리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열심히 강의 만들었습니다. 요만큼 해서 영상 올려놓을게요. 네.